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육일 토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전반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무리하게 되고 내일부터 팔월 끝날까지는 시편을 봅니다. 어, 예레미야의 마지막 이십오 장 본문은 하나님의 재앙에 대한 메시지가 다시 한번 선포됩니다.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 말씀을 보면요. 주님께서 맹렬히 진노하시니 평화롭던 초장들이 황무지가 되었다. 사자가 굴을 떠, 버리고 떠나가듯이 주님께서 떠나가셨다. 압박하는 자의 칼과 주님의 분노 때문에 그 땅이 폐허가 되었다. 예레미야의 주제는 하나님의 분노, 하나님의 떠남, 하나님의 심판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를 우리가 처음부터 지금까지 봐서 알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셨고 다시 하나님과 함께 그 땅에 거하기를 바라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말을 듣지 않는 유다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났고 배신함으로 결과적으로 오늘 본문과 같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결코 심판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예레미야에 나오는 모든 본문의 기록들은 사실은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의 행동을 다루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 가운데 존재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실 때 우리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유다와 같이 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가 될 때 우리는 그 안에서 진짜 복과 위로, 하나님과의 평화, 화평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이 한 달의 마지막, 그리고 새로운 한 달을 준비하는 우리 한 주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임을 기억합니다. 유다가 계속해서 배신했고 하나님을 떠났지만 다시 그들을 회복시킬 계획 속에서 계셨음을 또한 우리도 압니다. 이제 주님, 우리도 늘 사랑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주셔서 나의 나됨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내가 이루어졌음을 기억함으로 이 땅의 걸음들을 옮겨가게 해주세요. 주님, 우리와 동행해 주셔서 우리에게 평화를 허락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